제가 오늘은 한 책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여기 레이몬드 프렌즈가 쓴 양심의 위기라는 책입니다. 이 여호와의 증인의 최상위 기구인 그 중앙장로회 최고위직인 통치체 성원이었던 이 레이몬드 프렌즈. 워치타워 4대 협회장의 조카이기도 했던 그가 여호와의 증인의 은밀하고 불법적인 일들을 폭로한 책입니다. 이게 무려 800페이지짜리 책입니다. 레이몬드는 조직에 불만을 품은 단순한 배교자가 아닙니다. 그는 special pioneer로 활동했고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중 한 사람이 되어서 푸에르토리코 지부 감독자로 임명이 되었고, 후에는 중앙기관에 속하는 국제본부에서 여호와의 증인 최초의 백과사전인 성서 이해를 위한 보조서를 집필하는 아주 중대한 사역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가 책의 집필을 위해서 연구를 하다가 오히려 여호와의 증인의 교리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고 통치체를 사임했고요. 이후 여호와의 증인을 탈퇴한 이탈자와 식사를 했다는 이유로 여호와의 증인으로부터 제명 및 출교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후에 그는 양심의 위기라는 이 책을 집필하게 되지요. 당시 통치체 성원이 11명이었는데 그중 한 명이었던 이 레이몬드 프렌즈는 여호와의 증인의 교리를 성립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통치체의 역할 중 하나가 세계 각지에서 오는 상담 편지에 답변하는 일이었는데, 잘못한 신도를 제명 처분해야 하는가 그 결정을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도들의 제명 여부를 성서가 기준이 되어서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한두 명의 의견이 기준이 돼가지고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러한 일들의 회의를 느끼게 되었고요. 무엇보다도 교리를 연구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여호와의 증인의 교리적인 모순 때문에 결국 탈퇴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 중앙장로회 통치체 성원도 여호와의 증인의 교리적인 문제로 인해서 탈퇴하는데, 여러분이 그 교리를 붙들고 계속 남아있는 것은 도대체 무슨 논리입니까? 통치체 성원보다 교리를 더 잘 알아서입니까? 제가 여호와의 증인 시리즈 두 번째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1914년 예수 재림설에 대한 그 반복적인 교리 변경은 그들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내 주었죠. 여러 번의 종말 날짜를 예언했지만 모두 불발로 끝났고요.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은 계속 변명과 새로운 교리로 상황을 모면하기에 바빴고, 이것뿐만입니까? 이거 외에도 지난 시간들에서도 확인했듯이 수많은 교리들이 인간의 임기응변과 교리를 위한 교리, 그렇게 둘러싸여 있는 것을 우리는 계속적으로 확인해 왔습니다. 교리가 성서적이 아니고 그저 인간들의 종교적 껍질에 불과하다면 과감히 탈퇴하고 참 진리를 찾아 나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오늘 이 책의 내용을 소개하지는 않겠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의 비리에 대한 폭로는 유튜브에 많이 있습니다. 저는 여호와의 증인의 비리를 폭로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이 성경을 곡해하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그 잘못된 교리를 바로잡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진리로 찾아가는 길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이 책 후반부에 역자들의 소감이 들어있는데요. 오늘은 그들의 그 개인적인 고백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동일한 입장에 있던 그 사람들이 어떻게 증인을 탈퇴하게 되었는지 이 얘기를 들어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양심에 큰 울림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거짓말인 줄 알았습니다. 내부에서 범한 자신의 어떤 범죄나 허물을 가리기 위해 반대를 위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배교자인 줄 알았습니다. 어떻게 지상의 남은 자 반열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충실하고 슬기로운 종 반열인 통치체 성원이 이런 책을 쓰게 되었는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회관을 다니고 40살까지 증인 생활을 한 저에게 통치체는 신성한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10여 년 전 어둠을 밝히면서 이 책의 조각조각을 읽고 저의 그리스도인 인생 정부와 양심에 대해 고민하고 분노하고 슬퍼하고 좌절했습니다. 세상에는 개인의 순수한 양심을 훼손하는 수많은 위선들이 존재합니다. 정치 세력, 사회단체, 경제계, 언론. 하지만 여호와의 증인 조직만은 지상의 참 종교로서 위선이 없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레이몬드가 보여준 조직의 속살에 대한 디테일에 여러분은 직감적으로 이것이 과연 꾸며낸 이야기일 수 있는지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밝힌 수많은 내밀들에 대해 왜 워치타워가 침묵하고 있는지 본능적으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증인 사회에서 배운 선입견을 버리고 인간의 양심이라는 자연스러운 나침반에 여러분의 지성을 맡기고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또 다른 역자입니다. 저희 부부는 이런 소재로 대화를 하면서 숱한 밤을 새웠습니다. 저희 부부는 증인 2세입니다. 저희는 짧지 않은 세월이지만 교육 문제, 의료 문제, 사회적 관계 등 인생사의 주요 문제들로부터 생일 파티, 술자리에서의 처신 등 매우 소소한 부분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증인식 원칙과 관념에 지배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삶이 진정 만족스러웠을까요? 종교적 관념에서 비롯된 셀 수 없이 많은 규칙들을 지켜야 하는 상황은 그 과정을 통해 절대자인 하느님의 승인을 받을 수 있다는 안도감을 주긴 했지만 개인의 행복과는 분명 반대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위축되고 고립되고 긴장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제가 아는 대부분의 증인들의 삶도 그랬습니다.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지배하는 종교적 관념이 정의로운 것일까요? 물론 그 종교적 관념이 절대적 진리 위에 서 있는 것이라면 개인의 헌신은 가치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 부부가 살아온 몇십 년 동안에도 마지막 때와 관련된 증인의 핵심 교리는 적어도 3번 이상 변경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진리라고 받아들였던 수많은 교리들, 예언 해설과 관련된 것은 거의 대부분이 오류인 것으로 밝혀졌고 그것들이 거듭거듭 새로운 교리로 대체되는 것을 지켜봐 왔습니다. 이처럼 오류투성인 종교적 관념이 각 개인에게는 하나뿐이며 모든 것인 그의 인생을 완전히 지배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저희 부부는 인생의 시작 단계에 놓인 소중한 자녀들을 앞에 놓고 진지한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았던 관념적 삶을 물려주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비록 그 결정으로 인해 증인인 친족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아픔을 겪게 된다 해도 사랑하는 자녀의 자유롭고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증인 시절 저희 부부는 모범적인 증인이었습니다. 저는 장로로서, 그리고 아내는 후대에 자라는 파이오니어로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희는 이 글을 읽게 되는 현 증인들이 이른바 배교자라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 갖고 있는 고정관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고정관념과 선입견을 잠시 뒤로 하고 증인 종교 조직과 그 관념이 개인의 인생을 지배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즉 그 안에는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는가 하는 점을 깊이 고민해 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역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레이몬드의 고백은 어떤 이에게는 충격 그 자체였으며 어떤 이에게는 자신이 혼자 해결해야 했던 질문들에 대한 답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수의 여호와의 증인들은 그것이 진실이라고 받아들이지 못할지 모릅니다. 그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여호와의 증인들이 이 책을 처음 접했을 때 선입견을 갖고 접근하는 것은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합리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여호와의 증인들이 전도 봉사를 할 때 다른 종교인들에게 자신의 종교가 참인지 자신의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 시험해 보아야 한다고 강조하듯이 여호와의 증인들 자신에게도 워치타워에 대해서 같은 시험을 해보아야 하는 것이 이 지적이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워치타워는 하느님의 유일한 보이는 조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객관적인 눈으로 그 조직을 바라보고 판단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일 여호와의 증인 조직이 참 종교라면 여러 가지 시험과 질문들은 개개인의 믿음을 더욱 강화시킬 뿐일 것이며, 반대로 이러한 시험들을 통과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여호와의 증인 조직이 하나님의 유일한 지상 조직이 아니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어느 경우이든 하느님을 진심으로 찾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일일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여호와의 증인들이 다른 사람들과 달리 이상하거나 독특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우리는 많게는 수십 년을 여호와의 증인으로, 장로로, 파이오니아로 또는 증인 2세로서 어릴 때부터 오랫동안 여호와의 증인 조직 안에서 생활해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많은 수의 여호와의 증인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많은 희생을 감내하면서까지 경건한 정성을 가지고 믿음을 유지하려 애쓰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증인 개개인들이 조직의 교리에 의해 감내해야 하는 무거운 희생들에 대해 깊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워치타워의 교리가 요구하는 것은 때때로 가족과의 단절을 가져오는 것일 수도 있으며 죽음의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보는 모든 여호와의 증인들이 겪고 있는 많은 사회적 제약 역시 모두 워치타워의 지침을 지키기 위한 것들입니다. 이 모든 것이 성서에서 요구하는 것들이며 하느님께서 요구하시는 표준에 맞추기 위한 것이라면 믿음의 눈으로 보았을 때 그 모든 인내와 감내는 의미 깊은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교리와 제약들이 성서에 근거한 것이 아니거나 워치타워가 수많은 종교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면 그런 희생들은 비극적인 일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러기에 통치체 중앙장로회의 의사결정 과정이나 조직의 인술체계, 그리고 마지막 날에 관한 연대 문제 등 오래전부터 이어온 이 조직의 교리 변천 과정을 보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거기에 더해 많은 교리의 수정이 과연 점점 밝아지는 빛인지를 생각해 보는 것도 반드시 고려해 보아야 하는 일에 포함될 것입니다. 또 이야기합니다. 저는 여호와의 증인의 부모 밑에서 교육받았고 성장하였으며 성인이 된 이후 여호와의 증인의 성원으로 활동하였고 지방회중의 장로로 18년간 섬기기도 하였습니다. 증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은 증인의 교리들 가운데 동의하지 않거나 의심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의 판단이나 이해는 무시하고 협회의 조정이나 지시만을 기다리는 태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한 태도를 순종과 겸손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자신들의 무책임한 선택을 미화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태도는 영적 게으름과 무능력으로 생각합니다. 각자에게 딱 한 번 주어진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하느님과의 관계를 다른 사람의 생각과 선택에 맡긴다면 그들의 선택이 잘못되었을 경우 어떻게 자신의 인생을 되돌릴 것입니까? 예, 다른 역자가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호별 방문이나 비공식 증거를 할 때마다 우리의 말이 성경적인지 아닌지 또는 맞는지 틀리는지 양쪽 말을 들어봐야 하지 않겠냐고 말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들의 말에 대해서는 컵에 단 한 방울이라도 독이 떨어졌다면 그 물을 마시겠습니까? 라는 비유를 들며 단호히 막습니다. 저는 이것은 모순이라는 생각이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듣기엔 그럴듯해 보이지만 우리가 직접 알아보는 것을 조직이 일방적으로 막으면서 그것을 스스로 정당화하는 교묘한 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내가 가진 것이 진리라면 어떠한 말이나 그래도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반대의 입장을 듣는 것을 억지로 막을 필요도 없으며 설사 배교자로 불리는 사람들의 말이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 모순이 있고 내가 가진 것이 진리라면 충분히 그들의 사상을 논파하고 참 조직으로 돌아올 수 있게 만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양심의 위기를 접했을 때 이 책을 읽어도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다른 한편으로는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을 처음 읽는 순간부터 한 배교자가 거짓을 말하거나 조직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한때 통치체 성원이었던 프렌즈 형제가 겪고 아는 사실만을 저술해 놓은 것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판단하는 것은 각자의 몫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또 다른 분이 얘기합니다. 이 책은 저에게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책의 내용을 전부 읽지는 못했지만 제 인생을 바꿔버렸고 또 수많은 시간을 깊은 고민과 기도에 매달리게 했습니다. 결국 그 해에 봉사의 종 직책을 사임하게 되었고 사임 후 3개월 만에 종교적 재판과 비슷한 사상 검증을 통해서 저의 제명 처분 발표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벗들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책의 저자 레이몬드 프렌즈와 그의 동료들에 대해 여호와의 증인 조직에서 돌았던 소문을 기억합니다. 제가 그것을 들었을 때는 브루클린 본부에서 대형 사건들이 일어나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90년대였습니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소문의 많은 부분이 왜곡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게 된 것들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레이몬드는 스스로 교주가 되려고 했거나 자신의 추종자를 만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분파주의를 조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 말고는 어떤 종교단체나 사람도 구원의 통로로 추천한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를 더 친밀하게 하도록 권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다른 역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증인 전도인이라면 호별 방문을 통해 종교인들을 만났을 때 자신의 종교에 대해 성경적으로 편견 없이 검토해보기를 권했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 자신에게도 이 원칙을 적용시킬 준비가 되었습니까? 당신의 정신은 고통스럽더라도 진실을 바라볼 준비가 되었습니까? 진실은 혼란과 고통을 줄지도 모르지만 더 큰 자유와 깨달음을 안겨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여호와의 증인을 탈퇴합니다. 그런데 증인을 탈퇴한 사람들의 많은 경우가 신은 없습니다. 이제 신은 없어. 신은 죽었어. 종교는 모두 사기야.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아예 하나님의 원수가 돼버립니다. 무신론자가 될 뿐만 아니라 반성경론자, 반하나님, 적그리스도적인 사상으로 그냥 꼴져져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마치 프랑스 혁명 당시의 군중들처럼 그동안 억눌리고 억눌렸던 것에 대한 분노가 터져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양심의 위기 책의 저자 레이몬드 프렌즈는 여호와의 증인을 떠난 후 깨끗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며 살기 위해 열정을 다했습니다.
저는 여호와의 증인을 탈퇴한 분들이 신은 이제 없어 그렇게 사망의 길로 달려가지 말고 레이몬드 프렌즈처럼 참 진리의 하나님을 찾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삼위일체에 대해서 세 번의 시간을 가질 텐데요. 저희 교회에 여호와의 증인 출신 분들이 계시는데 special pioneer로 한 달에 130시간 이상을 전도 활동을 하고 감독도 하셨던 분입니다. 15살 때부터 도장 깨기처럼 일반 교회 목사들을 찾아가가지고 전도하려고 했던 그런 열심히 대단한 분이에요. 그런데 여호와의 증인의 이 비상식적인 여러 교리의 지성적, 양심적 충돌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증인 감독 시절에 청년들이 감독님 군대 가야 하나요? 그렇게 물어보면 가, 가, 괜찮아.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래요. 감독이지만 본인이 여호와의 증인 감독이지만 그 교리가 잘못됐다는 걸 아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양심의 괴로움에 더 견디다 못해서 탈퇴를 하려고 하니까 주변에서 말리는데 뭐라고 말리냐면 1년만 더 있으면 아마겟돈이 올 거야. 그러니까 1년만 참아. 그렇게 회유하더랍니다. 그래서 이분이 야, 이 바보들아. 1년 지나도 아마겟돈 안 와. 내 청춘이 여호와의 증인 때문에 망가진 거 생각하면 1년도 싫다. 그러면서 탈퇴하셨습니다. 그렇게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삼위일체에 대한 것은 여호와의 증인이 맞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디를 갈까 하다가 보니까 몰몬교가 여호와의 증인이랑 좀 교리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그쪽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몰몬교에서 신학도 하시고요. 그 몰몬교의 직분은 집사, 제사, 장로, 그리고 대제사 그렇게 있는데 대제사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그것도 아니라 생각하시고 진리를 찾다가 그래도 좀 형제교회가 건전해 보여서 그곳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침례를 받으셨어요. 하지만 거기서도 비성경적인 부분이 있는 걸 발견하시고 또 진리를 찾아 나섰다가 그 안식일교를 가셨어요. 그 안식일교에서 또 침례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영적 자유함을 얻지 못하시고 그래서 장로교로 가서 신학을 하고 전도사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평생을 진리를 찾기 위해 끝없이 구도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정말 여러 교회를 전전긍긍하시고 신학도 하고 애써봤지만 평생의 궁금증인 삼위일체가 해결이 안 되던 차에 제가 강의한 삼위일체 시리즈가 있는데 그걸 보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에 대한 성경의 진리를 찾고 드디어 진리가 주는 자유함을 얻게 되셨어요.
그 세 편 강의가 다음 주부터 여러분에게 소개됩니다. 부디 여호와의 증인들이 삶을 소중하게 느끼고 진리를 귀중하게 여기고 양심을 두렵게 알고 신앙을 진지하게 생각해서 끊임없이 진실을 추구하는 자세를 갖게 되기를 바라고, 그 참된 진리가 주는 평안함 속에 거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